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대학생본부 진우성입니다. 오늘 대학생본부는 제사십사 회 스승의 날을 맞아 이 땅의 모든 스승, 선배들께 미래 세대를 위한 투표를 호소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함께해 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박홍배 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더, 봉건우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대학생본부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 이하는 더불어민주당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조서영 대학생본부 공보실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부지희 전국대학생위원회 부위원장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서현우 공보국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석근호 더불어민주당 건국대학교 캠퍼스 지부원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순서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박홍배 의원님과 봉건우 대학생 본부장이 순서대로 인사 말씀해 주실 예정입니다. 이후 이제 사회자인 저가 첫 번째 회견문 낭독을 하고 부지희 부위원장, 석근호 캠퍼스 지부원, 서현우 공보국원, 조서영 공보실장 순으로 회견문을 낭독할 예정입니다. 어, 회견 이후에도 회견 전문을 배부해드릴 예정이니 취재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박홍배 의원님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홍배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스승이라는 단어는 꽤 넓은 의미를 가집니다. 학업의 현장에서 만나는 은사님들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의 방향과 삶의 가치에 가르침을 주는 분을 우리는 흔히 삶의 스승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우리는 서로 돕고 이끌면서 때로는 스승이, 때로는 제자가 되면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건국된 이래 수많은 혼란과 역경을 넘어올 수 있었던 것은 삶의 지혜를 나누었던 이 같은 연대의 힘 덕분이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 국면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 산업화와 민주화를 일궈낸 선배 세대의 정신과 의지가 단절된 줄 알았던 청년 세대에게 이어져 광장을 빛의 물결로 물들였습니다. 청년 세대가 만든 긍정과 에너지, 나눔 등 새로운 집회 문화에 감명받은 선배 세대가 청년 세대와 함께하기 위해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내란을 막아내고 민주주의를 회복해가는 과정은 세대와 세대가 연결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배우는 과정, 배움의 연대였습니다. 광장에 함께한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스승이었고 누군가의 제자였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다시 한번 스승들의 지혜, 배움의 연대가 필요합니다. 함께 지켜낸 민주주의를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 수 있도록, 진짜 대한민국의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양극화와 갈등을 끊어내고 민주주의의 장에서 진정한 통합을 이루는 모습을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대학생본부와 저 박홍배가 반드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제사십사 회 스승의 날을 맞이해 지금도 전국 각지에서 애쓰고 계신 우리 모두의 스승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대학생본부가 말하는 미래 세대를 위한 투표, 진짜 대한민국의 실현을 위해 늘 이 땅의 청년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봉건우 대학생본부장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대학생본부장 봉건우입니다. 치열한 대선 기간 좋은 보도해 주시는 기자님들과 이를 지켜보시는 유권자 국민 여러분께 먼저 감사 인사 올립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이 땅의 모든 스승들, 선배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호소문 낭독에 앞서 간단히 인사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마흔네 번째로 맞이하는 스승의 날입니다. 우리는 흔히 스승이라 하면 교단에 서 계신 선생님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스승이란 단지 지식을 전하는 분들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묵묵히 길을 밝혀주는 모든 분이 우리 삶의 스승입니다. K민주주의가 세계의 표본이 될 정도로 성숙된 민주주의를 피와 땀을 흘리며 쟁취해내신 민주시민들, 척박했던 땅 위에 한강의 기적을 일구며 나라의 근간을 세운 노동자와 기업인들, 이 사회의 밝은 빛을 만들어내기 위해 헌신하신 이름 없는 수많은 이웃들까지 그분들 모두가 우리 사회의 스승이자 우리와 같은 미래 세대를 이끌어주시는 훌륭한 선배님들입니다. 그들의 땀과 눈물 그리고 숭고한 가르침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존재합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 우리가 일구어낸 번영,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미래는 모두 선배 시민들께서 직접 써오신 역사의 한 페이지 위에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 엄혹했던 계엄의 밤, 서늘한 총을 든 군인들이 국회를 봉쇄하고 머리 위로는 찢어지는 굉음을 내는 헬기들이 날아다니던 그 시각, 저는 국회 앞에 있었습니다. 난데없는 대통령의 담화 속 비상계엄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았지만 무얼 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순간 떠올렸던 건 광주의 계엄군이 쳐들어올 당시 전남 도청 앞을 지켰던 광주의 시민들이었고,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전국의 대학을 민주화의 성지로 만들었던 우리의 대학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로 왔습니다. 총을 든 군인을 보고도 두려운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는 제가 용기 있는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국회를 봉쇄하고 나라를 집어삼키려는 이들을 막아내는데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야 할 것이라는 간절함과 아무리 미치광이 대통령이 국민을 향해 총을 겨누라는 해괴망측한 명령을 내리더라도 민주국가 대한민국의 군경은 그 명령을 따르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오랜 시간 동안 많은 민주시민들의 피와 땀으로 성숙해왔습니다. 후배 세대만큼은 다시는 독재라는 비극을 물려주지 않을 수 있도록 수많은 시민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계엄 당일 수많은 국민들이 두려움을 이겨내고 국회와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었던 발판에는 선배 세대의 피를 먹고 자란 우리의 성숙한 민주주의와 훌륭한 시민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가온 조기 대선, 우리 대한민국은 큰 역사의 기로 앞에 서 있습니다. 민주시민들이 힘으로 일구어낸 이 나라, 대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켜낼 것이냐, 내란을 일으키고 국민을 공포의 한가운데로 몰아넣은 세력에게 다시 권력을 쥐어줄 것이냐. 이 땅의 수많은 스승님들 그리고 선배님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선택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한 선택을 해주십시오. 후배 세대에게 이런 나라를 물려줄 수 없기에 선배들께서 흘리셨던 수많은 피와 땀의 결실이 다시는 허망하게 무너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대학생본부와 청년대학생들은 선배 세대가 일궈놓으셨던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발벗고 앞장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대학생본부는 제사십사 회 스승의 날을 맞아 이 땅의 모든 스승들께 편지를 쓰는 마음으로 깊은 감사와 간절한 호소를 전합니다. 사전적 의미로 스승이란 가르쳐 이끌어주는 사람을 일컫습니다. 보통 학교에서의 선생님, 대학에서는 교수님을 우린 스승이라 칭합니다. 하지만 더 넓은 의미에서 단순히 학문적 가르침을 주는 사람만이 아닌 인생의 방향, 삶의 가치를 일러주는 모든 사람을 우리는 우리에게는 훌륭한 스승입니다. 남녀노소, 지위 고하 막론하고 우린 때로는 스승, 때로는 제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스승이자 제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청년 그리고 대학생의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이끈 스승, 이 땅의 대한국민 선배들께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곳, 대한국민의 땅에는 수많은 역경의 희로애락이 서려 있습니다. 우린 늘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 패권국 간 헤게모니 분쟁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외란과 호란, 일제 식민 지배 압제까지 갈등과 대결, 분열과 혼란은 늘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우리 대한국민 선배들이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한 이후에도 고난은 계속됐습니다. 냉전이라는 거대한 흐름 아래 동족상잔의 비극 육이오 전쟁을 겪었습니다. 전쟁은 수많은 상흔을 남겼습니다. 국토는 황폐해졌고 국민은 가난에 허덕여야 했습니다. 당장의 식량도 부족해서 무상 원조에 의존해야만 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우리나라 재건을 위해선 백 년이 넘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 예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국민 선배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과거보다 미래를, 좌절보다 희망을 택했습니다. 경제는 비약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금년도 기준 총 지디피는 천구백육십일 년 대비 칠백 배, 일 인당 지디피는 삼백오십오 배 늘어났습니다. 어떤 산업도 부흥하지 못할 것 같던 폐허 위 산업화의 열매가 무수히 맺혔습니다. 한강의 기적, 그 이름만큼이나 기적 같던 일은 생생한 현실이 됐습니다. 지난해 세계은행이 우리나라를 선진국 진입의 교과서라고 표현한 것은 모두 선배님들의 피와 땀, 간절한 노고의 결실이었습니다. 민주화도 쟁취해냈습니다. 이승만 정권의 독재와 불의에 항거한 사월 십구일의 결기, 박정희 정권 유신 독재에 맞선 시월의 용기, 전두환 정권 신군부 독재에 분연히 일어나 외치던 유월의 함성, 모두 위대한 대한국민 선배님들께서 해낸 일들이었습니다. 이 땅의 산업화, 민주화 모두 선배님들의 피와 땀, 눈물과 희생 덕분이었습니다.
산업화와 민주화, 막중한 두 과업을 오십 년이 채 안 되는 시간에 완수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과 대한국민 선배들은 해내셨습니다. 척박했던 토양 위에 쌓아올린 눈부신 결과물을 보며 우리 미래 세대는 자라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삼 년간 우리나라는 이렇게 발전한 역사의 시계를 뒤로 돌리는 거대하고 지속적인 퇴행을 겪었습니다.
내란을 획책한 윤석열과 국민의힘 합작 정권으로 인해 우리 천이십 세대에게 물려주신 모든 성취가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눈 떠보니 후진국이라는 말은 흔해졌습니다. 말도 안 되는 위헌, 위법적 불법 계엄, 헌법기관에 대한 불신 조장과 물리적 폭력, 헌정 파괴 세력은 국가 전체를 수렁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선배들의 피와 땀, 눈물과 희생으로 이룬 성취가 한순간에 붕괴되고 있습니다.
천이십 세대도 박근혜 정권 때는 촛불로, 윤석열 내란 정권에는 빛으로 맞섰지만 우리들의 스승, 선배들의 지혜가 절실합니다. 대한국민 선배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산업화와 민주화, 눈부신 성장자산을 물려주셨던 선배들께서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은 항상 고난을 겪었지만 시대를 불문하고 세대를 불문하고 평범한 대한국민, 바로 우리들의 연대와 의지로 전진해 왔습니다. 이번 육삼 대선은 이 땅의 선배들이 공들여 쌓으신 상아탑을 한 번에 무너뜨린 내란 세력과 이를 막아내기 위하여 혼신의 힘을 다했던 헌법 수호 세력 간의 대결입니다. 스승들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자를 위해, 후배를 위해, 미래 세대를 위해 투표해 주십시오. 진짜 대한국민의 저력, 진짜 대한민국의 성취가 계속될 수 있도록 연대하여 주십시오. 훗날 우리 천이십 세대가 이 땅의 스승이자 선배 세대가 되었을 때 선배들의 발자취를 자랑스럽게 따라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십시오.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대학생본부는 전국의 천이십 청년 대학생과 함께 이 땅의 스승이신 모든 선배들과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향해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일 전국의 천이십 청년 대학생과 함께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대학생본부 올림.
네, 이상으로 오늘 저희 진짜 대한민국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대학생본부 제사십사 회 스승의 날 기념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이른 시간에도 시간 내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